자, 무빙 라이트 지금 시운전 하면서 일반 등 한번 켜주세요. 일반 등, 일반 등. 자, 일 번, 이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, 팔 번, 구 번, 십 번, 십일 번, 십이 번. 그 다음에 특수조명 십삼 번, 십사 번, 십오 번, 십오 번, 십육, 십칠, 십칠, 예, 십팔, 십구, 이십, 이십일, 이십이, 이십삼, 그 다음 이십사, 이십오, 이십육, 이십칠, 이십팔, 이십구, 삼십, 삼십, 삼십일, 삼십이, 삼십삼, 삼십사, 그 다음에 삼십오 번, 삼십육, 삼십칠, 삼십팔, 아, 다 됐습니다. 전체가 다 지금 다 들어왔고요. 한번 전체 dim down 한번 해주세요. Dim down. Dim down 한번 해주세요. Dim down. 예. 다시 dimming. 예. 일반 등, 특수 조명, 무빙 라이트 전체 다 이상 없이 명성교회 설비 완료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